오늘도 산에 갔다 와서 송근봉 한 6kg 되는 거를 열심히 잘랐습니다. 이제 이 시간까지 다 자르고 마무리 하는데, 이제 이거 송근봉 또 다려야 돼요. 다리고 오늘 또 마무리 해야 되고 마무리합니다. 다려가지고서 내일 아침에 또 포장을 해가지고 일일이 쭉 연결돼 있어요. 이 송근봉이 뭐 효능을 쳐보면 여러 가지 좋은데, 이상하게 여자분들한테 여기저기 효능이 되게 많네요. 그래서 또 찾는 분들도 있고, 그래서 이것도 다려야 되니까, 아무튼 산에 갔다 와서 삼도 캐오고 또 그 기운 받아서 이거 너무 커가지고 못 자를 줄 알았는데 무사히 잘랐습니다.